안녕하십니까? 2025년 6월 8일 찍사 시장바구니 정보입니다. 세계 맥주 4캔 7,900원. 코크 파워에이드 1.5리터 2개 구매 시 1,840원. 토마토 1kg 2,900원. 토마토 3kg 한 박스 12,000원. 백세미 10kg 한 포 58,000원. 흑수박 7kg 한 통 18,800원. 하우스 감귤 한 팩 7,300원. 하우스 복숭아 한 팩 16,800원. 블루베리 한 팩 17,500원. 성주 참외 1.3kg 한 봉지 7,980원. 토마토 국내산 한 팩 5,500원. 파프리카 국내산 3개 한 봉지 4,980원. 국산 애호박 1개 1,400원. 취정 오이 5개 2,780원. 국산 햄무 1개 1,580원. 충무깻잎 한 봉 500원. 참나물 340g 3,060원. 대파 한 단 2,300원. 무항생제 대란 39 8,100원. 돈육 삼겹살 100g당 2,250원. 아카시아 꿀 2.4kg 한 병 55,000원. 양파 1.5kg 한 망 3,300원. 국산 가지 3개 2,000원. 국내산 흑당근 530g 한 봉지 2,070원. 유기농 고구마 1.5kg 한 상자 8,500원. 무농약 상추 150g 한 봉 950원. 친환경 무 1개 2,400원. 국산 쌈배추 한 통 900원. 국산 배 3개 한 봉 8,500원. 토경 오이 한 봉 3,500원. 미니오이 1.3kg 한 봉 6,000원. 하우스 수박 7kg 한 통 17,800원. 지금까지 6월 8일 찍사방송 시장 물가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